한국방송통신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인물탐방 시간에는 미래 비전과 물과 숲이 살아 숨쉬는 청정도시 경기도 포천시 박윤국 시장을 찾아 지난 한 해 이룬 많은 성과물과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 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역점 사업에 대해 한국방송통신사 시청자와 포천 시민이 궁금해하는 점을 시장님께 직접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최민아 아나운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평화시대 남북경협의 거점 도시인 포천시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인물탐방의 주인공은 어떤 분이실지 저와 함께 만나러 들어가 보시죠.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방송통신사 인물탐방. 오늘은 맑은 물과 청정 자연이 살아 숨쉬고 이 평화시대 남북통일의 거점 도시인 포천시를 방문했는데요. 박윤국 시장님 모셔봤습니다. 네, 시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시장님과 인터뷰에 앞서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시장님께서 그동안 포천시와 그리고 함께했던 그런 시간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민선 칠 기 시장으로 이제 취임을 하신 지 벌써 일 년 육 개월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동안의 소감이 어떠한지, 그리고 또 지난해 구월 발생한 아프리카 돼지열병 당시에 민관군이 협력을 해서 슬기롭게 대처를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우리 고생하신 시민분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clears throat> 이천십구 년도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런 그 포천시가 다사다난했던 그런 한 해가 아니었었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 년 육 개월이라는 그 기간 동안은 이천이십 년도를 출발하기 위한 하나의 기반을 닦는 그런 시간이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민들이 한번 결속해서 새로운 일을 또 해내는 그런 그 한 해였었다고 또 보면 되겠습니다.
네.
특히나 지난 구월 십칠일에는 경기도 동북부 지역에 에이에스에프라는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발생해서 군을 비롯해서 우리 시민단체 그리고 공무원들 모두 약 칠만 명 이상 정도가 스물네 시간 잘 슬기롭게 대처해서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잘 진행하고 지금 현재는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만은 뒤를 이어서 에이아이를 비롯해서 구제역이라든가 이런 국가 전염병들이 또 저 밑에 지방으로부터 올라오고 있는 입장이라서 저희들이 좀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재앙이라는 건 잘 아시겠지만은 준비되지 않는 데서 항상 발생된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만전을 기해서 올해도 슬기롭게 잘 넘기도록 그렇게 하고, 지난 한 해 동안에 우리 시민 모두가 고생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이, 시, 이 시간을 통해서 시민 여러분과 또 우리 오 군단, 육 군단 군 장병들과 고생했던 우리 공무원 가족들 모두에게 감사의 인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시정을 이끈 지난 일 년 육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많은 민자 사업과 또 공공 사업을 유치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특별히 기억에 남는 유치 사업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민선 칠 기 후반부의 중점 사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전년도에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천이십 년도를 출발하는 가장 기반을 닦는 그런 한 해였었다. 그래서 분단 이후에 한 칠십 년 동안 포천시가 아주 소외됐던 그런 곳이라면 딱 맞겠습니다. 그러나 전년도에 정부로부터 전철 칠 호선 예타 면제, 면제라는 큰 그 수확을 걷게 되고, 또 양수발전소라고 정부가 일조 이천억을 또 투입을 해서 가장 친환경적인 원자력 한 기 정도 되는 칠백오십 메가와트의 발전을 일으킬 수 있는 이 친환경 발전소가 이제 생김으로 해서 정부는 이제 필요한 전기를 가져가고, 우리는 이제 그것을 토대로 해서 관광산업에 본격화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가졌습니다.
네.
아울러서 그동안에 지지부진했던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작년에 또 착공을 해서 앞으로 오 년 내로 이제 완공이 되면은 포천시는 사통팔달의 도로와 모든 고속도로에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그런 시점에 들어서게 될 겁니다.
네.
또한 이제 우리 장애인들이 한 만 이천 명 정도가 됩니다만은 우리 장애인들을 위해서 그동안에 여러 가지 환경들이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어, 정부에서 약 한 백오십억을 들여서 생활 에스오씨 국민체육센터를 올해 건립하고, 또 우리 포천시의 어머니들을 위해서 공공산후조리원을 금년도에 이제 착공을 하게 됩니다.
네.
아울러서 이제 수원산 터널을 비롯한 각종 모든 사업들이 진행되고, 그 속에서 또 지지부진해서 어, 어, 사업을 추진하다가 종료되었던 K빌리지 사업이 전년도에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남다른 그런 그 열정으로
네.
우리가 이제 에, 새롭게 이제 이런 가구 섬유의 클러스터 단지를 전년도부터 지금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크고 작은 이런 사업들이 진행되면서 포천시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주목할 만한 그런 도시로서 금년도부터 추진하는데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포천시의 공항 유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지난해 십일월 이십오일이었죠. 이 포천 공항개발 사전타당성 조사 용역 착수 보고회가 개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포천공항 유치의 추진 현황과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이 어떠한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포천공항 사업은 에, 전년도 사업은 아니었습니다. 기 제가 이제 이천삼 년도에 포천시장으로 재임 시절에 에, 철도, 항공, 고속도로 이 삼 개 사업을 집중적으로 한 것 중에 하나였었죠. 이천삼 년도부터 전철 칠 호선 기지창 이전 사업을 추진했고, 이어서 이제 이것이 사업됐는데, 공항은 대한민국의 모든 공항들이 대부분이 군사작전용 비행장에 민간항공기가 이착륙하고 있습니다.
네.
포천은 이제 네 개의 활주로를 군사작전용 활주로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민간공항을 이착륙시키고, 여객뿐만 아니라 이제 화물까지 운송하는 우리 포천에 있는 중소기업들이 육천 개가 있고 동북부 지역, 동남 지역까지 포함해서 한 이만 개 이상 되는 이런 중소기업들의 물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정부와 충분히 협상을, 협의를 통해서 앞으로 또 슬기롭게 또 해나갈 수 있고, 에, 뭐 빠르면 뭐 오 년, 적게는 뭐, 에, 육, 칠 년 안으로 이런 사업들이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제 또한 지난해 아까 말씀하신 양수발전소 유치와 또 지하철 칠 호선 연장 사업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시민들의 자부심이 굉장하다고 들었어요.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부분이 이제 포천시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그리고 그 의미는 무엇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제 포천시가 이제 그동안에 에, 교통이 이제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네.
에, 육로뿐만 아니라 이제 뭐 어떤 그 이 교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조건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런 그 전철 칠 호선 기점을 통해서 앞으로 포천시가 철도 역세권을 통해서 이제 사업을 시행함으로 해서 압축된 도시를 저희들이 이제 이런 택지개발 사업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 또 그런 가시적인 효과는 점차적으로 이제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확실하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지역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양수발전소 문제는 약 그 경제적인 효과는 한 일조 한 육천억 정도 되고 연간 뭐 한 팔천 명 이상 고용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이런 그 상당한 지역 경제에 한시적으로 경제 촉진 역할을 하는데 중요한 어, 사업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항공사업, 철도사업, 양수발전사업, 기타 우리 시에 필요한 사업들이 진행됨으로 해서 인해서 지금 국제적으로나 국내적으로 경기가 어렵습니다만은 포천이 그런 그 에스오씨 사업을 통해서 지역적으로 상당히 도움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포천시의 지속적인 발전에도 불구하고 매년 포천시 인구가 좀 줄어들고 있다는 그런 유감스러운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이는데 따로 뭐 생각하고 계신 시책이 따로 계신가요?
이제 그 이천이십 년도 초창기 일월 달에 보면은 한국경제지질 그 학회가 발표한 걸 보면 포천시를 상당히 주목할 그런 지역으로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는 이제 다소 인구는 감소하고 있지만은 일자리들이 늘어나고 있고 지역 경제가 촉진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풍부하고 현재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고 그렇게 이제 그 경제 전문지들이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예, 인구 감소하는 거는 포천뿐만 아니라 뭐 인근 도시 그리고 많은 지방이 지금 안고 있는 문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특히나 포천 같은 경우는 이런 정주 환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환경들이 예, 그동안의 그 입지적인 조건들이 안 맞아서 예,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포천에 육천 개 정도 되는 중소기업들이 대부분이 이곳에 주민등록을 갖고 있지 않은데 이분들이 자발적으로 지금 나서서 한 기업당 뭐 두 분씩 이렇게 내 고향 찾기 또 내 주소 찾기 운동을 전개를 하면서 지금 저희가 시로 출발했을 때 십오만이 약간 넘어서고 그 이후에 십육만 이천 명에서 지금은 이제 십오만 정도 되는데 실제적으로 이곳에 거주하고 있는 인구는 이십만이 훨씬 넘습니다.
네.
특히나 이 지역의 군인들이 약 사만 오천 명 정도 주둔하고 있지만 이분들이 다 먹고 자고 다 활동을 하고 있는데 주민등록은 다 자기 집에 이렇게 돼 있어갖고 예, 인구가 이제 감소하는 것 같아도 예, 그렇게 감소, 다른 지방에 비해서 덜 감소하고 있다.
그렇죠.
그리고 금년 일월 달에 제가 이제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인구가 감소하거나 증가하는 걸 보고 있는데 올해 일월에 들어서 스톱돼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줄고 있지 않다는 얘기죠.
네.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줄고 있었던 이유는 정주 환경이나 일자리들이 풍부하지 않았다라는 건데, 계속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한시적인 거지만은 일자리들이 늘어남으로 인해서 포천시가 금년도부터 앞으로 최근 한 오 년 정도는 괄목할 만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방금 시장님께서 이제 군부대와 관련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좀 뭐 군 사격장이라든지 그런 군부대와 관련한 민원이 작년에는 미처 해결되지 못한 채 이제 올해로 넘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좀 대책이 이 부분에서도 필요할 것 같은데 어, 포천시의 입장은 어떠한지 그리고 해결 방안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사격장 문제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은 정부가 알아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런 제가 서두에 이런 말씀드리냐면, 실질적으로 보면, 어, 전라남도 군산 직도에 미군 사격장 삼만 평을 만들면서 <clears throat> 정부가 약 삼천억이라는 에스오씨를 지원을 합니다.
네.
그리고 매년 얼마씩 지원하고 있고, 또 상주, 성주에 이제 사드를 배치하면서 성주에다 어떤 식으로 에스오씨를 지원하겠다고 정부가 발표한 적도 있고, 서해 오도 특별법을 만들어서 훈련을 하거나 이러면은 보상을 해주는 그런 보상 제도들이 계속 이루어졌는데, 유독히 포천시만 그런 일이 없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실상 우리가 목이 말라야 우물을 파듯이 지금에 와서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국정에 관련된 일이라서 지역의 의원들이 이런 일을 서둘러서 벌써 했어야 되는데, 이제 인제 와서 이제 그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고, 다행히도 정부 여당과 국회에서 어, 이 사격장에 관련된 주변에 군소음법 관련돼서 작년에 이제 국회에 통과됨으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보상이라든가 이런 문제들이 순조롭게 잘 해결이 되고 좀 구체화되겠다.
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우리 포천시는 군과 상생하는 이런 지역으로 남아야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제 뭐 미국이나 이런 주변에도 또 일본이나 이런 주변의 도시들 보면은 군과 상생하는 지역들이 상당수가 있다. 그래서 저희는 에, 정부하고 군과 잘 협의를 해서 상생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내서 추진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이제 포천시가 또 관광 도시로도 잘 알려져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시의 관광 활성화를 위한 계획과 그리고 관광 휴양도시 플러스 스포츠 브랜드의 그 배경이 어떠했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제 그 포천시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각종 여러 가지 사업이 있고, 에, 포천시에 대해서 어, 잘 아시겠지만은 에, 포천시는 이제 수도권이라든가 이런 그 우리나라 어, 한반도의 절반 이상을 봤을 때 한 도시에 세계문화유산이 두 군데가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어,
어, 육백 년의 역사를 두고 있는 국립수목원을 비롯해서 금년 이제 사월 달에 에, 유네스코로부터 어, 인증이 나오는 한탄강 지질공원이 에, 상당히 세계문화유산으로 올해 등록됨으로 인해서 에, 이런 그 토대로 해서 이런 것들이 관광 발전하는데 토대가 되지 않냐.
네.
포천시가 전체 토지 면적에 이 서울시보다 일 점 사 배가 넓은데 이 중에 절반이 온천지구입니다. 우리나라 온천법에 보면은 물일이 이십칠 도 이상 됐을 때 온천이라고 그러는데 포천은 좀 다른 온천입니다.
네.
지하의 온천을 보면은 유황 온천이 있고 중탄산 나트륨 온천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지하의 온천과 또 맑은 물을 갖고 있고 주변에 여러 가지 여건을 갖고 있고 스키장을 비롯해서 골프장 뭐 이런 것들이 여기 골프장 같은 경우도 전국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은 지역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외에도 상당히 많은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고 해서 이런 걸 토대로 해서 산정호수 또 아트밸리 또 우리 그 여러 가지 이제 관광 자원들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뭐 허브아일랜드를 비롯해서 뭐 평강식물원 뭐, 뭐 여러 가지 백운계곡을 비롯해서 상당히 풍부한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새로운 관광산업의 주를 이루고 이제 스포츠에 관련돼서 저희가 남북 스포츠 교류센터, 체육센터를 이제 구축하는데 정부와 협력해서 잘 해나갈 겁니다. 그거는 이제 남북 그 체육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세종이 행정도시면 우리 포천시는 스포츠의 수도로서 앞으로 성장해 나가는 그런 좋은 계기가 마련될 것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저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벌써 마지막 질문으로 다가왔는데요. 이제 경자년 민족의 대명절인 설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장님. 그렇다면 우리 설 맞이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덕담, 좋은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설은 맞이했지만은 이제 국가 경제가 어렵고 지방 경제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나 에, 우리 모든 그 주변의 모든 것들이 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없듯이 에, 어려운 거는 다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오래전에 우리 국가 경제가 어려웠을 때 아이엠에프라는 것이 터졌을 때 우리 국민 모두가 그 중요했던 에, 결혼 반지부터 시작해서 이런 걸 다 빼서 에, 국가에다가 이렇게 같이 힘을 합해서 아이엠에프를 잘 극복하듯이 지금 경제도 물론 어렵긴 하지만은 우리가 어렵다고 주저앉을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경제 브레인들도 잘 해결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특히나 포천시 같은 경우는 앞으로 한시적인 경제 촉진 역할을 해서 저희 집행부들이 우리 시가 또 열심히 해서 쉽게 한시적인 경제 촉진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미 찾아내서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아울러서 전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올해 살림을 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국가기간산업 유치를 통해서 경제적인 촉진 역할을 함께 해내면은 그 어느 도시보다도 저희 그 포천시가 이천이십 년도는 슬기롭게 잘 극복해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모두가 힘들고 어렵지만은 도시를 재생시키고 사람을 재생시키고 새롭게 우리가 그동안에 하지 않았던 일을 함께 해내서 경자년 새해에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모두의 한 해가 되고 우리가 같이 시가 공무원 공직자들이 함께하는 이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시민 여러분들 하여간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방송통신사 인물탐방. 오늘은 남북통일의 거점 도시인 포천시를 이끌고 있는 박윤국 시장님 만나봤습니다. 경자년 새해를 맞아서 포천시의 이러한 역점 사업들이 좋은 성과물로 나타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